안녕하세요. 영화당 다령입니다. 이번 계묘년 스물두 살 말띠 여러분들 웃으면서 복을 맞이하시면 참 좋은데요. 아직 하고 싶은 게 많고 앞으로가 기대되고 설렘이 가득한 이십 대 초반을 보내고 계신 우리 말띠 여러분들, 올해 상반기에는 많이 움직이시고 활동 범위를 좀 더 넓히시면 좋은데요. 새로운 시작을 설렘과 기대를 가지고 움직이신다면 좋은 기운들이 찾아올 거예요. 이런 좋은 기운들이 작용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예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신감 가지고 움직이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또한 반대로 지나친 설렘과 들뜸으로 인한 실수 혹은 무례를 범하는 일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. 사람들과의 만남에 있어서 솔직함도 중요하지만 단 한 번의 실수로 오해받는 일 없이 활동적이지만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면서 계묘년 상반기 한 해를 보내시면 좋겠죠? 내가 뿌린 곡식이 잘 자라려면 소중하게 잘 키우는 것 또한 중요하니 익숙함에 속아 잃어버리는 일 없이 상반기 잘 보내시면 좋겠어요. 말띠 여러분들, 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상쾌함과 가득한 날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영화당 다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